반갑습니다. 대한노년치의학회 커뮤니티 구강케어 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분당제생병원 구강외과 김태완입니다. 노인 환자의 응급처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존성 노인의 치료 목표는 완화케어입니다. 적극적인 치과 치료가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뇌졸중이나 치매 같은 경우는 신체 마비, 인지기능 장애가 있습니다. 그만큼 구강관리가 되지 않고 표현을 잘 못하기 때문에 구강위생 유지가 되지 않아 감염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저희가 100세라고 해도 건강한 분들은 걸어서 치과에 오고 또 치료를 받을 수 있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이가 젊더라도 어떤 의존성인 노인, 또 돌봄이 필요한 노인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서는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치료 목표를 적극적인 게 아니라 완화케어에 목적을 두게 되겠습니다. 노인 환자의 치과 응급처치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인 환자, 전신 쇠약한 환자 같은 경우는 심장질환으로 항응고제 등을 이제 복용하는 경우가 많고 또 당뇨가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많죠. 본인이 조절할 수 있는 어떤 인지가 안 되는 경우도 많은 것이고, 그래서 요양원이나 시설 또 재가거동 불편 노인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서 그 모든 것을 확인해 주지 않으면 점점 더 쇠약해져 가고 결국에는 어떤 종말기로 또 문제가 되겠습니다. 치과 치료는 여기에 큰 부담을 주는 치료가 됩니다. 하지만 응급치료를 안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치료를 하더라도 법적 책임이 반드시 따를 수 있다는 걸 상당히 주의 깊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의학적으로 환자가 어떤 상태인지를 평가하는 것이 우선이 돼야 되고, 또 구강쇠약이나 치과 치료를 평가해서 환자에게 어느 정도의 치료가 완화케어로 가장 필요한 부분인지, 치과 치료는 최소한으로 응급치료만을 하는 것이 중요한 그것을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의존성 노인의 구강관리 시스템을 보면 재가거동 불편 노인, 요양시설, 요양원 같은 경우, 또 요양병원의 입원 환자 같은 경우는 사실 정상적으로 회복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보다는 앞으로 좀 더 쇠약해지고 또 결국에는 임종을 맞는 그런 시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의학적으로 평가를 하고 구강쇠약이나 치과치료를 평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기준에 거동이 가능한지 또 스스로 위생관리가 가능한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치과 치료를 해드리고 싶어도 침을 삼키지 못한다든지 또 협조가 되지 않는다면 치료가 분명히 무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종말기 환자는 치과 개입이 불필요한 경우가 되고 의료 고도 환자나 중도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응급치과 처치가 중요하며 필요한 경우에는 구강건강관리를 해서 구강 내 세균이 심장이나 또 다른 전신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치매 초기 정도의 환자 같은 경우는 협조가 되고 또 구강건강관리를 해주고 기본적인 치과 처치, 통증이 있다면 신경치료도 해줄 수 있고 또 잇몸치료도 관리해주는 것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환자 증례를 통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80세 남환으로 CPR 이후에 자발호흡은 됐지만 기관절제술을 하고 호흡기를 달고 있는 환자입니다. 중환자실에서 구강 내 bleeding이 지속되어서 의뢰가 되었습니다. 수혈을 해도 혈소판이 계속 감소하고 지혈이 안 된다는 주소로 의뢰가 왔습니다. 정상적인 경우보다는 확실히 좀 펌핑되는 듯한 느낌으로 출혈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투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혈을 하고 다음날 제가 드레싱을 하러 갔을 때 이 환자는 사망했습니다. 그만큼 환자의 어떤 상태가 이 경우에는 최소한의 응급 처치가 필요한 경우였던 것이죠. 이 증례는 골수염입니다. 환자는 탈장으로 일반 외과에서 수술을 하고 턱에 고름이 나온다는 주소로 치과로 의뢰가 되었습니다. 환자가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당연히 입안에 구강위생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동안 골수염으로 진행이 된 상태로 온 것이죠. 환자는 빈맥도 있고 또 무엇보다 보호자가 치료에 대한 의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신마취하에 수술을 진행을 하고 골수염에 대한 처치를 하고 싶었으나 국소마취로 필요한 부분만큼만 제거했고 어느 정도 치유는 됐지만 이런 경우는 이제 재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적 책임이나 보호자가 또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사전동의나 동의서 작성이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패혈증이 올 수 있다, 또 거기에 대한 합병증으로 이후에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여러 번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한 경우입니다.
역시 고도의 치매 환자가 아래턱에 고름이 나온다고 내원을 했었는데 94세입니다. 그리고 입안에 전혀 몇 년 동안 골수염이 진행되는 것을 인지를 하지 못하다가 바깥에 우리 볼이 이제 부으니까 육안적으로 swelling이 있고 해서 이게 뭔가 문제가 생겼다라고 해서 이제 모시고 온 것이죠. 이 경우도 딸 보호자가 70세가 넘고 또 여러 상황들에 적극적인 치료를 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또 치매고 마취과에서도 전신마취에서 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고 위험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능한 범위의 수술을 하고 두 번, 세 번 정도 재발을 했습니다. 국소적으로. 그럴 때 또 필요한 만큼 해주고 그렇게 치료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도 치매가 있었고 처음에 눈을 뒤덮고 있는 것이 이게 고름으로 상당히 이제 왔을 때는 놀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죠. 환자 인지를 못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치아 23번 치아 문제로 해서 abscess로 온 경우고 치료를 해서 치료를 했지만 환자의 전신 상태 자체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이후에도 여러 가지 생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분명한 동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당시에 이 환자가 상당히 문제가 된 경우입니다. 환자는 12년 고혈압약, 10년 동안 당뇨약을 복용을 하고 있다가 그 약을 중단을 했습니다. 근데 중단을 하고 몇 개월 돼서 치과 치료를 받았는데 35번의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환자가 의식을 잃으며 쓰러진 거죠. 그 고혈당 쇼크였습니다. 치과에서는 치과 치료하는 게 아무 문제는 안 되겠지만 환자에 대한 평가를 전혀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보면 CT상에 mediastinal abscess 그리고 submandibular abscess가 왔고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했습니다만은 치과에서 의료 과실 때문에 법적으로 상당히 문제가 된 경우입니다. 피할 수 없었고 치과 치료 이전에 환자를 평가하지 못해서 의료 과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고 또 그 책임 또한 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의학적인 평가 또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의 치료, 치과 치료를 어느 정도로 개업할지에 대한 부분이 먼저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례입니다.
이 경우는 다발성 골수종 환자인데요. 처음에는 입안에 본이 노출되는 걸 보고 전이가 되지 않았나라고 해서 혈액종양내과 선생님과 전이가 됐다면 치과 치료를 적극적으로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2년 정도 경과를 봤습니다. 환자는 크게 불편한 걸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점점점 분리가 되어지는 걸 보고 저희가 중간에 biopsy에서 아, 전이가 아니라 이건 MRONJ다라고 진단을 하고 이후에 분리가 될 정도의 수술적으로 제거를 했습니다. 임플란트가 4개가 있는데 임플란트를 포함한 alveolar bone 전체가 <clears throat> 제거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암 환자거든요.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우리가 몸이 더 쇠약해지지만은 당장 걸어서 다니지 못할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좀 전에 어떤 다른 급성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랑은 좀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입원을 해서 수술을 하고 환자를 케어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혈압과 당뇨가 굉장히 들쑥날쑥하고 환자는 치료하고 설사도 하고 한 2, 3주 정도 내과적으로 수루 케어가 굉장히 힘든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런 환자들은 굉장히 응급이고 의뢰가 필요할 것이고 환자와 보호자와 충분한 대화를 하고 또 상담을 통해서 치료 방향을 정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협진이 중요한데요. 혈액종양내과, 심혈관내과, 또 내분비내과 등에서 의뢰를 해서 수술이 가능할지를 평가하고 그 답변이 보호자랑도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취과랑도 우리가 협진을 통해서 수술이 가능할지, 수술하면서 그 위험성이 얼마나 될지를 충분히 술전 검사를 통해서 파악을 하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번 또 전신마취 수루 합병증이라는 부분이 보통의 경우보다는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떤 재발 또 수루 더 쇠약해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동의를 얻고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경우는 병적 골절입니다. 환자는 30년 전에 tongue cancer로 SCC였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받고 우리 방사선 악골 골괴사가 생겼던 부위인데 그 부위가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져서 부러져 버린 것이죠. 하지만 환자는 심한 구강 건조증이 있고 palatal 부위에 수포가 생길 정도로 모든 구강 기능과 또 전신 쇠약이 있었고 저희가 재건을 위해서 플레이트를 이제 대어야 되는데 그 정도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상의하고 BMP를 이용해서 겨우 부러진 부분이 붙을 수 있게끔 해서 그 응급 상황을 조금 넘겼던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임상적으로는 저희가 hypovolemic shock이 많이 일어납니다. syncope나 이제 fainting 등의 증상으로 생기는데요. 제 환자였습니다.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조금 몸이 이제 노쇠한 정도였죠. 나이가 있으시니까. 그런데 출혈이 지속되어서 내원을 하셨는데 지혈하고 귀가하던 중에 쓰러지신 거죠. 어지러워서. 그래서 응급실을 다시 오셨고 그리고 수액을 맞고 또 우리가 채혈을 해서 헤모글로빈이 얼마인지 확인하고 충분히 안정을 취한 이후에 간 경우죠. 이런 경우들이 제일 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다시 이 내용을 한 번 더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인 환자들이 보철물을 잘 삼킵니다. 왜냐하면 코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 코로 숨을 쉬지 못하고 입으로 숨을 쉬죠. 그게 마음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은 inlay나 또 임플란트 abutment나 부품 이런 것이 순간적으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스크린을 해서 충분히 대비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넘어가면 상당히 골치 아픕니다. 기관지로 우리가 해서 폐로 넘어가면 laryngoscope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되려고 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무리가 되고 환자에게는 설명하기나 여러 가지 그 과정을 끌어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다행히 시간이 지나서 나와서 관계가 없지만은 보철물이 큰 경우는 문제가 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중환자실 같은 경우에 intubation 하다가 흔들리는 보철물이 실제로 기관지나 폐로 들어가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환자가 또 expire 하는 경우도 많아서 그렇게 이제 넘어가는 경우까지도 자주 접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치매가 심해지고 또 전신쇠약이 있으면서 턱이 습관적으로 빠져서 자주 오십니다. 히스토리를 보면 여러 가지 입원을 하고 중환자실에서 또 석션하다가 그러면서 어떤 TM 조인트의 문제가 돼서 탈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가 아침에 턱을 넣고 오후에 다시 오신다든지 응급실에 주말에 새벽에 와서 넣고 집에 갔다가 또 빠진다든지 보호자는 굉장히 이제 난감한 경우가 지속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lateral pterygoid muscle에 주사를 좀 쓰기도 하고 보톡스를 쓰기도 하고 또 다른 방법을 쓰지만은 아주 확실한 방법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보호자에게 턱을 어떻게 reduction 할지 교육을 하기도 합니다.
구강 돌봄 진료 항목 분류와 대상자별 치료 적용인데, 좀 전에 제가 소개했던 증례들을 봐서 종말기 환자라면 치과 개입이 불필요하다. 그리고 의료 고도 환자, 중도 환자 같은 경우는 응급치과 처치를 우선적으로 하고, 좀 더 우리가 입안의 상태를 더 좋게 해주고 더 심한 합병증을 예방해주는 차원에서 구강건강관리, 위생관리와 기능관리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의료 경도 환자 같은 경우는 응급치과 처치, 구강건강관리, 그리고 통증이나 이런 부분에 발치가 아니라 신경치료를 받을 수 있으면 밖에서 좀 더 저작이라든지 식사가 조금 더 도움이 되게 해줄 수 있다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요양병원에서 기준으로 의료 고도, 중도, 또 경도로 분류하지만은 저희가 익숙한 것은 ASA 분류입니다. 미국 마취과 협회에서 분류한 방법으로 PS1, ASA라고도 저희가 외웠죠. 1 같은 경우는 정상 범주, 2는 조절되는 전신질환, 3, 4 같은 경우는 중증 전신질환, 또 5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종말기에 해당되는 경우가 되고 뇌사자 이렇게 될 것이고, 또 2 같은 경우는 응급수술을 즉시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로 분류하니 이 부분을 좀 더 한번 확인하시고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독일 치과적 장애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기준으로 환자를 평가하고 치과 치료의 개입 여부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과를 와서 올 수 있느냐, 아니면 휠체어라도 휠체어에서 체어로 옮겨오는 정도까지도 될 수 있느냐가 큰 차이가 됩니다. 그리고 bedridden으로 오는 경우라면 좀 더 어려웠겠죠. 그리고 스스로 구강위생을 수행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치료라도 위생 유지가 안 된다면 그건 감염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치과 치료에 협조 가능한가, 어떤 치료 협조도에 대해서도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응급 치과 처치는 치과적 원인을 제거하는 것인데 반드시 중요한 것이 동의서가 되겠습니다. 의료인에 대한 법적, 제도적 안전장치가 필요한 것이, 독거노인 같은 경우에는 흔들리는 이를 하나 뽑았을 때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져 주는 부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전신적으로는 제일 크게 문제가 되는 게 arrest 심정지입니다. 그리고 과민 반응이 있죠. 주사제나 여러 가지 약을 썼을 때 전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는 이전에는 문제가 되지 않던 부분이 과민 반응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물질에 의한 상기도 폐쇄, 그리고 저희가 조금 흔히 겪는 게 syncope죠. 또 그리고 fainting, 약간 의식을 잃으면서 실신하는 경우. 그런데 치과적으로는 출혈이 있습니다. 항응고제와 항혈전제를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요즘에 많고, 그리고 감염이 제일 심각하게 올 수 있죠. 패혈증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임플란트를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임플란트의 주위염이 감염의 원인으로 되는 경우가 많고 제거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경우가 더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근긴장 이상으로 턱을 많이 움직인다든지 그러면서 이를 악물고 치아가 손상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병적 골절로 악골골절, 그리고 보철물을 삼키거나 이제 턱이 빠지는 경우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심정지 환자의 어떤 치료 과정은 치료를 하다가 저희가 119를 불렀다 그러면 응급실까지 오는 그런 BLS, 기본 심폐소생술 단계가 있고 그 이후에 이제 ACLS 과정으로, 전문가 과정으로 갈 수 있는데, 저희가 8분을 봤을 때 8분 안에 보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뇌 손상이나 뇌사가 일어나기 때문이고, 그렇게 해서 작은 치과 치료를 하다가 심정지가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든 그 안에 해결을 해서 환자가 심각한 합병증, 돌이킬 수 없는 단계가 안 가게 하기 위한 그런 시스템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치과 의원에서 또 치과 병원이나 이런 경우는 CPR 팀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한 부분이 있지만, 우리가 로컬 병원에서 어떤 시술을 하다가 이런 경우가 생겼다면 초기 대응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신속하게 심정지를 확인하고 저희가 컴프레션, 가슴 압박을 통해서 하는 과정이 바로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제세동기를 이용해서 할 수 있으면 해서 119가 올 때까지는 저희 어떻게 처치를 잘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그 과정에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응을 확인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호흡 맥박 동시 확인하고 바로 우리 컴프레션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주위에 내과가 있다. 같은 병원 내에 다른 메디칼 병원이 있고 의원이 있다면 도움을 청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초기 대응, 또 어떤 119에서 도착할 때까지 어떻게 하고 있었느냐가 나중에 큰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발치하다가 환자가 깜빡 이렇게 한다든지 노인 환자들 몸이 약하니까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syncope 있는 경우에는 처음은 약간 심혈관 쪽으로 올 수 있습니다. 부정맥이나 서맥, 또 우리가 MI 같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긴장 많이 하고 겁이 많고 이러면서 너무 통증에 민감한 분들이 약간 그렇게 이제 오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리고 스트레스가 그런 원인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저혈압이 오는 경우는 출혈이라든지 또 어떤 볼륨이 부족한 그런 경우 문제가 되고, 또 긴장이 많을 때도 이제 같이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하지거상을 하고 다리 위에 실제 치과 체어가 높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불이나 이런 걸 높이고 저희가 혈압을 재는 혈압기 정도는 구비하는 게 좋습니다. 혈압을 재고 환자가 대화가 되는지 보고 그래서 하고 또 빨리 수액을 좀 투여할 수 있게 하고 119 신고해서 치과 처치는 중단해야죠. 치과 처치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syncope라고 해서 환자가 일어나면 괜찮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CPR 우리 심정지 상태라고 보고 빨리 대응을 해주고 응급실에 수액을 맞게 해서 귀가하게 하는 것이 나중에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노인 환자의 의학적 평가가 우선이며 치과 치료는 완화케어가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의학적인 평가는 우리가 기저질환, 전신쇠약에 대한 평가를 위한 협진이 필요할 것이고 이 부분을 놓쳐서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구강기능 및 쇠약에 대한 평가, 또 치과 치료 범위를 진단하고 적중한 치과 처치, 응급치과만을 하는 건지, 또 본인이 자신이 없다면 또 욕심이 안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위도 잘 정해야 되고 또 환자가 그 치료에 대해서 얼마나 잘 협조가 되고 할 수 있는지 기준도 저희가 좀 알아봤죠. 그래서 그런 기준에 따라서 적중한 치과 처치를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치과 치료 시 발생 가능한 응급 상황에 대한 응급의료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고 또 적용을 해봐야 됩니다. 기본적인 BLS 심폐소생술 같은 경우도 실습을 하고 실제로 119 전화해보는 걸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의원이나 병원에도 제세동기라도 구비되어 이제 확인하고 또 필요하면 구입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모의훈련 또 실습을 한다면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머리로 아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법적 책임, 동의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충분한 설명과 충분한 동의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동의서를 받고 확인했다고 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부분이 해결이 되고 완만하게 되는 경우보다는 좀 더 감정적으로 또 조금은 비합리적인 어떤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돌봄 노인을 볼 때 나라에서 독거 노인을 저희가 치료하고 싶어도 너무 흔들리는 이 하나를 뽑아드리고 싶어도 그걸 뽑았을 때 생기는 문제가 겁이 나서 못한다면 좋은 치료를 우리가 펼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인지하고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